예, 오늘 또 우리 귀한 날 예, 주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 말씀 붙들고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이 시편 마지막 부분을 장식하는 이 백사십육 편부터 이 백오십 편까지는 할렐루야로 시작해서 끝에 보면은 할렐루야로 끝을 맺습니다. 그러니까 백사십육, 백사십칠, 그 다음에 백사십팔, 백사십구, 백오십 편 할렐루야로 시작해서 할렐루야로 끝을 맺는 예, 그런 아주 특별한 평생 하나님을 찬송하게 하는 이런 놀라운 메시지를 담고 있는 아주 귀한 말씀입니다. 그 중에 오늘 백사십육 편은 하나님만이 인간이 진정으로 믿고 의지할 수 있는 유일한 분이심을 강조하고 있는 그런 찬양의 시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영원한 통치자이십니다. 여러분 그렇게 믿으십니까?
아멘.
하나님은 영원한 통치자. 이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에게 새 생명과 안식의 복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구원은 일시적인 구원이 아니라 영원한 구원입니다. 믿습니까, 여러분?
아멘.
우리는 하나님이 뭐 한번 그냥 이렇게 구원해 준 게 아니고 우리는 영원한 구원을 받은 자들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 영원이라고 하는 이 단어를 우리가 이거 이상 표현을 못 하잖아요. 이터널 라이프, 영원히, 영원히 우리는 산다. 이 삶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통해서 우리가 받았다고 하는 것. 이 사실을 아는 자는 평생 하나님을 높이고 찬양하지 않을 수가 없다는 거죠. 이 사실을 안다고 하면 가만히 있을 수가 없잖아요. 자, 그러면 우리가 평생 이 하나님을 찬양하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할까? 그래서 오늘 이 본 시편에서는 그것을 우리가 한번 스스로 하나님 앞에 고백해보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또 새롭게 신앙을 다짐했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놀라운 영원한 삶을 주셨는데 우리가 평생 이 하나님을 찬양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먼저 일 절과 이 절을 보면은 근본적으로 변화시키는 은혜를 우리가 깨달아야 된다는 거예요. 근본적으로 변화시키는 은혜, 이걸 깨달아야 된다는 거죠. 시인은 하나님을 향하여 찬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 절에 보면은 할렐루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찬양하라.
여기 보면은 시인은 자기 자신의 내적인 자아를 향해서 하나님을 찬양할 것을 명령하고 있어요. 자기 자신의 내적인 자아를 향해 가지고 할렐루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찬양하라. 자기 자신의 내적인 자아를 향해서 하나님께 찬양할 것을 명령한다. 그러면서 이 절에 보면은 나의 생전에 여호와를 찬양하며 나의 평생에 내 하나님을 찬양, 찬송하리로다. 여기서 나의 생전이라고 하는 말은 내가 사는 날 동안, 내가 숨쉬는 동안, 다시 말하면 죽을 때까지, 이 세상 떠날 때까지 라고 하는 뜻인 것입니다.
아멘.
이와 같이 시인은 자기 생애에 있어서 최고의 목적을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에 두었다고 하는 것. 이것이 우리 인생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고 특권이고 또 의무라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는 허물과 죄로 말미암아 영원히 죽었던 자들입니다. 에베소서 우리가 이 장 일 절 이하에 보면 쭉 거기에 대한 말씀이 나와요. 영원히 죄로 말미암아 죽었던 자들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당신의 아들을 죽게 하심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에게 확증시켜 주셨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시켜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이 은혜를 깨닫고 하나님을 찬양해야 된다고 하는 거예요. 우리의 찬양이 환경이나 기분에 따라 좌우되거나 중단되어서는 안 된다고 하는 말씀입니다. 찬송 드리는 일은 평생 동안 우리가 해야 될 일임을 분명히 알고 하나님을 찬양하라. 하나님을 찬양하라. 할렐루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찬양하라. 여러분, 이 고백이 날마다 우리의 삶 속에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아멘.
시편 칠십일 편 육 절에 보면은 나의 어머니의 배에서부터 주께서 나를 택하셔 사오니 나는 항상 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또 시편 칠십이 편 십오 절에도 시인은 그를 위하여 항상 기도하고 종일 찬송하리로다.
아멘.
종일 찬송하리로다. 항상 주를 찬송하리로다. 근본적으로 변화시킨 이 하나님의 은혜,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를 근본적으로 변화시켜서 영원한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신 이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으면은 우리가 평생 하나님을 찬송하게 된다. 그 다음에 삼 절에서 오 절을 보면은 인생을 의지하지 말아야 돼. 세상을 의지하지 말라. 시인은 아무리 권세와 명예를 가진 자라 할지라도 인생을 의지하지 말라. 그렇게 말. 삼 절 말씀을 보면은 방백들을 의지하지 말며 귀인들을 의지하지 말며 도울 힘이 없는 인생도 의지하지 말지니라. 아무리 귀한 사람도, 아무리 나라에 막 그냥 어? 녹을 먹으면서 높은 지위를 가지고 있는 그 방백들도 의지하지 말라. 인생을 의지하지 말라. 여기서 방백들, 귀인들은 지배 계급을 말하는데 이들을 의지하지 말라고 하는 이유가 뭡니까? 그들은 무능, 무능한, 무능력한 존재들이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들은 그들의 통, 음, 통치권을 가지고 있는 아주 짧은 기간 동안 일부 사람들에게는 지위와 부와 명예를 줄 수 있을지 모르지만은 그러나 그들의 권력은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항상 위험과 불안, 불확실성에 짜여 있어요. 금불 십 년이라고 보세요. 권력을 가진 사람들이 그냥 그 자리에서 내려오면 또 감옥 가고 뭐하고 뭐하고, 세상의 권력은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므로 그들은 불완전한 자들이며 무능한 존재들이라는 거죠. 세상의 권력은. 그러므로 그들은 결코 신뢰의 대상이 돼서는 안 된다. 그리고 그들은 우리에게 구원을 줄 수 없기 때문에 의지하지 말라는 거예요. 진정한 구원을 우리에게 못 준다는 거죠. 그들은 사람의 영혼을 구원하는 일에 전적 무능한, 무능력한 자들이라는 거죠. 왕이 되든 거지가 되든 자신을 구원할 수 없는 것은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영혼을 구원할 수 없는 자를 의지한다고 하는 것은 무용한 일이요 어리석은 일이다. 그래서 사람을 의지하지 말라. 여러분, 주님만 붙들고 따라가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사람은 다 변해요. 가까이 자꾸 가다가 보면 보이는 것이 있고, 그러나 우리 주님의 사랑이 아니면 우리가 다 그걸 덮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또 시인은 도울 힘이 없는 인생도 의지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이유는 그들은 본질적으로 이기적인 존재이고 생명의 날이 짧기 때문이라. 그래서 사 절에 보면 그 호흡이 끊어지면 흙으로 돌아가서 그날에 그 생각이 다 소멸하게 된다. 당일에 그 도모가 다 소멸하게 된다. 그 호흡이 끊어지면 흙으로 돌아가서 그, 그날 당일에 모든 것들이, 모든 생각이 다 없어진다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인간은 누구나 아담의 후손으로 본질적으로 약하고 죽어야 할 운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인생에게 다가오는 질병과 죽음은 예고 없이 나타나고 아주 극한 짧은 시간에 그 생명을 빼앗아간다는 거죠.
그걸 우리가 계속 지금 경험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 생명의 단축함이 야고보서에 보면 안개와 같다 그랬고, 또 그 인생의 영광은 아침에 피었다가 저녁에 지는 들의 꽃과 같다고 베드로 사도는 베드로 전서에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누구를 의지해야 합니까? 오직 모든 피조물의 창조주가 되시는 하나님을 의지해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의지해야 된다. 그래서 인생을 의지하지 말라. 인생을 의지하지 말라. 우리 아침에 찬송을 또 고백하지 않았습니까? 존 스탁턴 목사님의 작시한 찬송가 가사, 의지하세 의지하세 주 의지하세, 구하시네 구하시네 곧 구하시네.
아멘.
죄짐에 눌린 사람은 다 주께 나오라. 주 말씀 의지할 때에 곧 평안 얻으리라.
아멘.
그러니까 의지하세 의지하세 주 의지하세. 우리 주님 의지하는 거예요. 세상 의지하는 거 우리가 아무 소용이 없는 거죠. 지금까지 주님 의지하고 살아온 것 너무너무 감사한 줄 믿습니다.
아멘.
이 주님을 우리가 영원히 평생 동안 찬양하자.
아멘.
이게 오늘 시편 이 기자가 고백하는 그런 찬송. 그래서 백사십육 편부터는 백오십 편까지 특별히 읽어보면 찬양의 그 묘미가 나타나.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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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그 다음에 끝으로 육 절부터 십 절 사이를 보면은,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소망을 둘 수밖에 없다. 하나님께 소망을 두어야 된다. 육 절에 보면은 하나님께서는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으신 창조주가 되시며 영원히 의지할 진실한 분이라는 것을 고백하죠. 뿐만 아니라 칠 절에 가보면은 상처받고 억눌리고 갇힌 자에게, 자유자에게 후원자가 되어주신 자, 자유를 주신다. 후원자가 되어주신다. 갇힌 자에게 자유를 주신다. 그렇기 때문에 시인은 하나님만을 도움으로 삼고 소망을 두는 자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자는 복이 있다. 그 앞에 오 절에서 여호와 자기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자는 복이 있도다. 오 절 하반절에 그렇게 말하죠.
아멘.
자, 그러면 구체적으로 어떤 복을 주신다고 그랬습니까? 칠 절에서 구 절 사이에 보면 어떤, 어떤 복이 있다고 말을 합니까? 압박당하는 자를 위하여 공의를 행하시고, 압박당하는 자에게 공의를 주시고, 또 주린 자에게는 마태복음 오 장에 보면은 주린 자에게는 식물을 주시고, 또 이사야서 육십일 장 일 절에 보면 갇힌 자에게는 자유를 주시고, 또 마태복음 십이 장 오 절에 보면 소경된 자에게는 눈을 열게 해주시고,
아멘.
또한 시편 사십일 편 십 절에 보면은 비굴한 자를 일으켜 주시고, 비굴한 자를 일으켜 주시고, 시편 오 편 십이 절에 의인을 사랑하시며, 신명기 십 장 십팔 절에 보면은 객을 보호해 주시고, 또한 시편 육십팔 편 오 절에 보면 고아와 과부를 붙들어 주시고, 또 시편 일 편 육 절에 보면은 악인의 길은 굽게 하신다, 망하게 하신다. 악한 자의 길은 망하리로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사는 자들에게는 구체적으로 하나님께서는 그 복을 다 약속해서 그대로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이루어 주신다는 거죠. 그 복을 우리가 받고 산다는 거죠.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만 소망을 두고 사는 자들에게 복을 주시고 도와주시는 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지금까지 소개한 모든 일을 성취하시기 위해서 인간의 옷을 입고 세상에 오셨고 고난과 가난을 겪으셨고 나그네 생활을 하신 것입니다. 그 모든 것들을 이루어 주시기 위해서 주님이 이 땅에 오셔서 그것을 우리에게 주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죽으셨다가 부-, 다시 부활하셔서 그를 믿는 자들에게 생명과 안식을 주셨다고 하는 이 약속의 메시지를 오늘 이 시편은 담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평생 동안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해야 된다. 그래서 우리가 끝으로 오늘 기억할 것은 오 절 하반절입니다. 여호와 자기 하나님에게 소망을 두는 자는 복이 있도다. 여호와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자는 복이 있도다. 에드워드 모트가 어느 날 런던 시내 거리를 걸으면서 힘들고 어려울 때 안타까운 많은 죽어가는 사람들, 실패하고 좌절하고 나와 앉아있는 낙심하고 힘든 사람들, 이 사람들을 바라보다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문득 떠오르는 찬송시를, 저 모든 사람들이 저렇게 다 죽어가고 힘이 없고 낙심하고 좌절하고 살아가지만은 하나님께 소망이 있다, 주님께 소망이 있다. 이걸 생각하면서 천팔백오십이 년에 목사가 되어서 이십일 년간 목회하면서 많은 찬송시를 써서 많은 사람들에게 소망의 메시지를 막 전하는 거예요. 소망은 예수께 있습니다. 돌아오십시오. 이때가 영국 교회들이 엄청나게 부흥하면서 일어났습니다. 굳건한 반석이다. 우리 주님은 굳건한 반석이다. 거기에 소망을 두어라. 이 몸의 소망 무엔가 우리 주 예수뿐일세. 우리 주 예수 밖에는 믿으리 아주 없도다.
주께 소망을 두는 자, 무섭게 바람 부는 물결이 높이 설릴 때 우리 주 크신 은혜에 소망의 닷을 주리라. 아무리 물결이 치고 세상이 요동치고 세상이 흔들리고 이상한 일이 벌어져도 우리 주님의 크신 은혜에 소망의 닷을 달아주기 때문에, 주님은 우리의 소망이 되시기 때문에 우리는 이길 수 있다.
아멘.
오늘 이 시대에 다시 한번 우리가 이 소망의 닷을 우리가 달고 우리가 힘차게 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오늘 또 이 소망의 닷을 여러분의 가정에, 여러분의 직장에, 사업터에 달고서 이 어려운 시대를 이겨나가시고 평생 동안 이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이 얼마나 놀랍고 놀라운 귀한 일인가. 이 믿음으로 늘 승리하며 기쁨으로 주님을 찬송하며 살아가는 모두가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너무너무 참 감사하고 감사해서 구원의 감격이 감사해서 처음도 할렐루야로 끝도 할렐루야로 하나님 앞에 고백하는 이 시인의 그 감정과 그 마음 중심을 오늘 저희들이 이 아침에 헤아리며 저희들도 구원받은 이 놀라운 은혜를 이제 영원토록 우리의 소망 되시는 주께 두고 살아가기를 원하오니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약속한 그 복이 날마다 우리의 삶 속에 열매 맺고 주렁주렁 풍성히 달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버지. 아버지. 아멘. 아멘.
오늘 하루도 이 믿음으로 우리 예언의 모든 가족들 붙잡아 주시고 승리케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하늘에